안녕하세요. 네, 팀 엠제이티 밀루유떼입니다. 네, 오늘 오천항에 출조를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지금 어, 쭈꾸미랑 어, 갑오징어 낚시가 한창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물때도 좋고 어, 바다 어, 상황이 아주 좋기 때문에 어, 많은 조과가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곳으로부터 한 이십 분 정도 이동한 후에 본격적으로 어, 쭈꾸미와 갑오징어 선상 낚시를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 이른 시간부터 분주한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안전한 선상 낚시를 위해서 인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김태성 네 분 지금 안, 안 타셨어요. 저 신분증 검사할게요. 신분증 타번.
우리 엠제이티 팀원들도 열심히 낚시 채비를 준비합니다.
정기형님, 음료수.
아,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엠제이티 회원 양성원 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쭈꾸미 잡으러 오천항에 나왔습니다. 좀 오늘은 좀 특별한 채비 한번 해보려고 요렇게 한번 준비해봤어요. 전자찌. 좌대에서 쓰던 건데 잘 먹힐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자, 오늘 태풍 다음 다음 날이에요. 날씨가 기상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바람은 약간 불긴 하지만 어, 쭈꾸미 낚시하기에 최고의 물때와 어, 최고 날씨입니다. 지금 오늘 일단 두물이고요. 어, 지금 초들물이에요. 초들물 상태에서 지금 바닥은 약간 어초가 살짝 있고 뻘과 모래바닥이 섞여 있는 그런 포인트를 제가 들어왔는데요. 음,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첫 포인트부터 같이 노려보려고 지금 이 포인트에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밖에 보면 여기저기서 히트를 하고 릴링을 하고 계신데 어, 첫 포인트부터 감이 좋아요. 오늘 쭈꾸미 낚시 어, 대박 칠 것 같아요.
놀라울 때
쭈꾸미인데?
가비레미 세 마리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오, 한 마리. 오단채비 빨리 보여줘. 오단.
오단채비, 오단채비 했는데 한 마리 나왔어. 어.
오단채비 과연 몇 마리?
쭈꾸미 한 마리, 쭈꾸미 한 마리.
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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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봤어? 어. 자, 쭈꾸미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쭈꾸미 올라왔어. 어우, 작업 좋다.
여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잡으시면 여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쭈꾸미 올라왔습니다. 네. 자, 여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이즈가 근데 생각보다 작죠?
어, 포인트마다 틀리네요.
아, 수심이 너무 깊은 것 같아요.
예.
자, 사십 미터인데.
올라오다가 많이 떨어지네.
어휴. 자, 갑오징어일까요? 쭈꾸미일까요? 네, 쭈꾸미. 이쪽에 한번 보여주세요. 짠.
처음 나오신 거 맞나요? 아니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우,
뭐야?
쭈꾸미.
쭈꾸미.
아, 처음 나왔습니다, 오늘.
자,
갑오징어 맞아요. 갑오징어라고.
오호, 쭈꾸미 사이즈 괜찮은 쭈꾸미입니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어,
자,
큰 선단 주변으로 보트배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는데요. 혹시 저곳이 쭈꾸미 포인트일까요?
자, 이제 쭈꾸미는 어느 정도 잡았으니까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갑오징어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쭈꾸미는 어느 정도 잡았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갑오징어 포인트로 가서 갑오징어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는 이제 그만. 지금부터는 갑오징어 포인트에서 낚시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갑오징어 포인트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여주세요.
자, 새끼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여기. 자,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입질이 확실했어요. 이렇게 출렁출렁대는 입질. 그 줄을 가져가는 입질이라고 하죠. 이게 갑오징어 입질 확실했습니다. 반했습니다.
어, 어, 배를 받았죠. 그럼 절로 쏴요, 뭐. 자, 가비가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됐습니다. 야, 가비 또 찍어줘.
자, 갑이.
여기, 여기 찍어주세요.
갑이 히트했습니다.
갑오징어.
봐봐.
자,
갑오징어.
어, 예. 어, 무서워라. 아, 무서워라.
저 배를 바다 쪽으로 빨리 애기를 잡으세요, 애기. 애기를 잡으세요. 줄을 잡으면 말고 애기.
잡았잖아요. 아, 왜, 왜 성질을 내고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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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좋아.
어, 갑오징어. 자, 갑오징어 또 올라왔습니다.
예상 정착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잡았나요? 야, 엄청 겁는다. 맞지?
갑오징어, 갑오징어.
야, 빨리 카메라, 카메라. 이제, 오, 크다. 야, 배 저쪽으로 돌려. 저쪽으로 돌려. 너무 반짝대는 거 아니니?
자, 찰박이 갑오징어 오랜만에 히트! 망크피싱 화이팅! 엠제이티 화이팅! 이게 갑오징어 맞지?
저, 카메라 보여줘, 나.
갑오징어는 입질이 틀려.
좀 땡겨가더라. 땡겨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네.
잡으세요.
오, 야, 엄청 크다.
어, 찰박이다, 찰박이.
자, 갑오징어.
좋아요. 찰박이.
이 형, 흔들어. 흔들어.
어, 잡았어. 받았어.
흔들어! Shaking, shaking! 어, 뭐, 뭐. 엄청난 크기의 쭈꾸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으, 으. 어, 갑오징어네?
어, 잡았어. 보여줘, 카메라.
으, 갑오징어.
오늘 망클피싱 총 좋아합니다. 갑오징어, 쭈꾸미.
본격적으로 쭈꾸미와 갑오징어 생활 낚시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바다에서 즐거운 선상낚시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밀루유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도 필수.